아, 걸렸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아이고. 어어어? 어, 죽겠다. 다행. 좀 체력 회복이 필요해. <clears throat> 나이스. 오! 안 돼! 아, 젠장. 어디야? 어이구. 앞에. 앞에. 아, 뭐야? 뭐지? 아, 회사 안 했구나. 아. 아, 회사를 안 했구나. 끝. 잠깐 바꿔주고. 나와줘, 뭐라도. 오! 뭐, 뭐야 저거? 뭐야? 기계심장, 뭐야? 기계심장 떴는데? 뭐 삼천짜리라고? 뭐? 구억 삼천짜리라고 진짜? 리, 어, 리? 우와, 진짜 구억 삼천이네? 레전드. 구억 삼천. 띠링. 중간에, 중간 먼저 뜨고 나서 해야 된다고 했지? 그럼 한번 해보자. 사천. 오케이, 해보자. 중간에 나오는 게 마음에 들어야 된다고? 마력 십오. 공이었으면 나 그냥 가져갔을 것 같아.
없어서 못 돌리겠는데. 아, 씨, 젠장. 이런 젠장. 보스코인 털자고요? 보스코인? 명예 훈장을 사야 된다고요? 오, 사백오십 개? 아, 이백 개? 이백 개 살까 그냥? 이백 개 사야겠다.
어?
괜찮아. 괜찮을 거야. <laughs> 크르크크크확 크르크크크확 그 확이 나와줘야 돼. 크크크크크확 크크크확 크크크크. 오! 상태, 상 데미지 떴다. 나이스. 아래 크확을 띄운다는 생각 돌리는 게 맞다고요? 그러니까 보공에 크확까지 노린다고요? 크확 크확. 어? 여기서 보공 오가 떴는데? 이거 잠그고 이제 그냥 보공 노리면 되는 건가? 이렇게 되면?
Nope.
안 쓴다고요? 와, 근데 진짜 크리티컬 본 적이 없어. 떠버렸는데? 아, 근데 십육 퍼센트 좀 아쉽지, 아쉽지 않아요? 한 번만 더 볼까? 한 번만 더 볼래. <laughs> 아, 일반이다. 에이, 안, 설마 안 뜨겠어? 떠주겠지. 설마. 아, 설마. 에이? 어, 이거 쓸까 그냥 차라리? 크확 삼십? 왜 크확 삼십이 왜 위에 떴지? 오, 레벨업. 오! 뭐야? 벌써 없어졌어. 아니, 벌써 없어졌다고? 오십구 분인 줄 알았는데 없어졌네? 어어. 어어. 행복했다. 너무 불편해. <laughs> 먹으러 뛰어다니는 게 너무 불편해.